김형선 박사의 동영상과 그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지금 이천이십 년 팔월 그 십육일을 맞이해서 이제 지리했, 지루했던 장마가 끝나고, 그렇지만은 이제 폭염이 시작된다고 그러는데, 폭염과 함께 코로나십구가 다시 기승을 부리는 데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 그지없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신도시에 관련된 내용 중에서 신도시의 그 대토보상, 어, 이천이십 년 하반기에 굉장히 많은 토지 보상금이 풀린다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 정부의 새로운 가이드라인이 나와서, 어, 동영상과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어, 그 관련된 내용을 세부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부는 삼 기 신도시 대토 보상이라고 해서 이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높인다. 아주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본격화하는 삼 기 신도시 토지 보상을 앞두고 이 국토교통부라고는 정부가 대토 보상률을 토지 보상금에서 대토 보상이 차지하는 비율이죠. 이것을 오십 퍼센트까지 높이기로 했습니다. 토지주들에게 현금 대신 토지로 보상하는 비중을 끌어올리겠다는 것이죠. 현금 보상의 경우 집값 상승에 불쏘시개 역할을 우려가 있다는 지적에 따른 대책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국토교통부와 엘에이치에서 이제 가-, 그 아주 묘안을 짜낸다는 것이 토지 보상금을 갖다가 현금으로 드는 것을 대토로 해서 오십 퍼센트로 끌, 끌어올리겠다는 그 내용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국토교통부와 한국토지주택공사 등에 따르면은 제삼 기 신도시라고 하는 인천 계양, 남양주, 왕숙, 하남교산 등 삼 기 신도시 세 곳에 대한 토지 보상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내년에는 부천 대장과 고양 창릉 등 나머지 신, 신, 삼 기 신도시 두 곳에 대한 토지 보상 절차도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어, 부동산 업계에서는 이번 삼 기 신도시 보상 규모가 사십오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 국토부 관계자는 토지 보상금이 다시 부동산 시장으로 유입돼서 집값 상승을 부추길 우려가 있다는 우려가 큰 상황이라고 하면서 이번 삼 기 신도시에서는 대토보상과 대토보상 리츠, 대토보상 리츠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어, 좀 이따가 설명을 좀 다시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이 대토보상 리츠를 적극 확대해서 현금 대신 토지로 보상하는 비율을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끌어올릴 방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우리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혹시 이제 부동산에 관여한다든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겠지만은, 자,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요즘 하남 교산 많이 뜨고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과천과 인천 계양, 테크노밸리라고 하는 이 주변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여기 이 선, 이게 외곽순환고속도로고 이 점선으로 되어 있는 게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잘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도에서 조그마한 글씨로 나오겠지만은 삼 기 신도시의 개요가 나와 있고요. 엘에이치 주요 지구의 일정이 나와 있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방금 제가 대토보상 리츠에 말씀드린다고 그랬는데 대토보상의 리츠를 결합한 형태인데 토지 소유자가 보상금으로 받을 토지, 그 대토보상권을 리츠, 부동산 투자회사죠. 이 리츠에 현물 출자하는 겁니다. 이후 리츠가 개발 사업을 진행을 해서 발생한 수익을 출자자에게 나눠지는 방식을 우리가, 어, 지금 대토보상 리츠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삼 기 신도시 조성사업의 사업 시행자인 엘에이치가 이를 주도하게 되기 때문에 그만큼 공신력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이 있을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자, 엘에이치가 참여하는 대토보상 활용 리츠 운영 방식을 그래프로 해서 만들어 놔봤습니다. 사업 시행자는 엘에이치고, 자, 우리가 이제 일반 국민이 대상인 대토보상자, 그래서 대토보상 계약을 맺고 원토지 소유권 이전을 하는데, 여기에 대토보상 리츠하고 대토보상자하고 현물 출자를 넣으면서 대토보상 리츠는 주식을 발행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리츠 설립 및 위탁관리는 자산관리를 엘에이치가 하면서 그만큼 공신력 있게 운영을 하고, 사업이 완성이 됐을 경우 배당 청산을 거치는 바로 이러한 절차를 거친다는 것이 그 방금 제가 설명드린 대토보상 활용 리츠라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엘에이치에 따르면 현재 조성 중인 공공주택지구 여섯 곳을 테스트베드로 삼고, 어, 대토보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서역세권, 성남복정, 김포고천, 구리갈매, 부천교안, 부천원정 등, 어, 이중 토지 보상 계약을 마친 수서역세권과 성남복정 두 곳의 대토 보상률은 무려 육십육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를 기록했, 그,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엘에이치 관계자는 수서역세권은 업무시설용지, 성남 복정은 공동주택용지에 대한 토지 소유권을 배분을 했다고 하면서 각 지역의 특성에 맞는 토지로 보상을 해서 보상률이 높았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관계자는 구리갈매 역세권은 주상복합용지, 김포고촌은 근린생활시설용지를 배분하고 있어서 사업성 높은 토지를 배분하고 있다면서 사업성 높은 토지를 배분해서 원주민에 대한 그 대책 배려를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 그 공공택지 지정 및 개발 절차, 엘에이치의 대토보상금 추이를 여러분들께서 자, 공공주택 지정 및 개발 절차 어, 도표로 사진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나온 자료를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그 토지 보상과 앞으로의 이러한 대토보상 금액에 대한 내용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국토부에 따르면 이천십사 년 이전까지 공공택지 조성사업 지구의 대토보상 비율은 삼 퍼센트를 넘지 아주 미약했죠. 이천십오 년도에 십오 퍼센트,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구 퍼센트 상승했지만은 이번에 국토부 관계자는, 어, 신, 삼 기 신도시 경우에도 상업용지 등 사업성이 높은 토지를 우선적으로 배분할 것이라며 현금 보상도, 현금 보상보다 토지의 미래가치가 더 높다는 점을 알리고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자, 대토보상 비율을, 어, 오십 퍼센트까지 높이고 채권 보상 비율도 높이 늘리는 방식으로 현금 보상 비율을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억제할 방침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국토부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대토보상 활성화 방안을 빠른 시간 내에 발표할 계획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들도 대토보상의 장점을 인정하면서도 활성화에는 한계가 있다고 지적을 하면서, 어, 부동산 전문가 한 사람은 유동성 관리, 원주민 재정착, 어, 개발 편익 주민 공유 등 대토보상의 장점은 많지만은 아직 대토보상 리츠의 수익성이 검증되지 않았고, 그렇지만 공공기관인 엘에이치에서 한다는 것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알아두시고요. 토지주들이 원하는 수익률과 맞지 않을 경우 현금 보상 요구가 거세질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 연구소에서 집중적으로 연구 분석하고 있는 용인시와 안성, 용인시 중에서도 처인구 원삼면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삼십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 원삼면 일대죠. 음, 이 일대의 이제 보상관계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아직 정확한 지금 보상 시기는 나오지 않고 보상 금액도 아직 나오지는 않고 있지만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 그런 정보가 나오는 대로 곧바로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신속한 정보를 제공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앞으로 그 개발되는 또 거기에 보상 또는 보상 금액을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제가 연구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이쪽에 투자하실 분이라든지 또는 투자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이라든지 어, 이런 분들은 우리 연구소에서 문을 두들겨서 같이 한번 연구를 해보시면 더욱더 어, 많은 시너지 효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용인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가 건설되는 처인구 원삼면 일대의 보상 시기와 보상에 따른 이슈도 우리가 주목을 하자 하는 뜻에서 어, 제가 간단한 저희 포스터를 하나 같이 전해드리겠습니다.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안성시 토지 투어 및 현장 답사입니다. 제가 직접 리더를 하면서 어, 매주 수요일 토요일에 어, 많은 숫자가 아니고요. 어, 네 분 정도 어, 제 승용차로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수억 원의 가치에 버금가는 정의와 어, 정보와 어, 투어를 하면서 노하우를 제공한다는 걸 알아두시고, 죄송하지만은 부동산 관련 업계에 종사하신 분들은 정중히 사항을, 그 사양을 하면서요. 자, 여기 나온 스케줄표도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전에 예약을 해주시면은 어, 접수를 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김형선 박사와 함께하는 용인 안성시 토지 투어가 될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이천이십 년 이제 팔월에 역사상 가장 그 지루했던 이제 장마가 끝나고 폭염이 온다고 합니다. 자, 이제 폭염도 주의를 하시고 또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하니까 이 코로나도 여러분들, 어, 조심하시면서 건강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